자, 11번 원점을 동시에 출발한대요. 원점을 동시에 출발해서 이렇게 속도가 주어졌어요. 두 점의 속도가 주어졌어요. 그럼 두 점의 위치, 원점이니까 원점을 출발해서 최초 위치는 0이니까 0 필요 없죠. 그죠? 그럼 위치 x1, 첫 번째 x1t, 첫 번째 P점의 <clears throat> t초 후의 위치는 0, 0이니까 뭐 굳이 쓸 필요 없죠. 최초 위치가 0이었으니 0 플러스 위치 변화량 0에서부터 t까지 속도 마이너스 2t 플러스 1의 dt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얘가 뭐가 되나요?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t가 되는 거죠. 끝났죠. 그죠? P, 즉 t초 후에 P점의 위치가 저렇다는 얘기예요. 자, Q점의 위치는 x2t 그럴까요? 그것은 처음 위치는 0이었으니까 0에서 t까지 3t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그죠? 위치 변화량만 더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t의 몇 제곱? 세제곱 마이너스 얘가 t가 되죠. 그죠? 이게 Q점의 t초 후의 위치가 되는 거지요. 3t 제곱 마이너스 t 됐죠? 자, 그런데 우리 보고 요구하는 게 뭐냐면 둘의 위치가 이러한데 여기에서 뭐라 그랬냐면 PQ의 중점을 R이래요. 중점을 R이라고 할 때 R의 위치. 그러면 R이라는 점은 둘의 중점이니까 그걸 X3라고 한번 해볼까요? X3라고 한다면 이거 두 개의 중점을 구하면 돼요. 중점 구하는 방법 아시죠? 그죠? 두 개를 더한 다음에 2로 나눠주면 되잖아요. 그죠? 2분의 하고요. 2분의 하고 둘을 더해주면 되잖아요. 그죠? 자, 중점 구하고 있어요. 2분의, 자, 둘을 더하고요. t의 세제곱에 둘을 더하면 마이너스 t제곱이 되겠네요. 그렇죠? 둘을 더하면. 이게 바로 새로운 점, R점의 뭐가 되는 거예요? 위치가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에서 요거를 R이 다시 원점을 지날 때, 그러면 얘가 0이 될 때를 찾는 거네요. 따라서 t의 세제곱 마이너스 t의 제곱이 뭐가 될 때? 0이 될 때를 찾는 거예요. T제곱에 t-1이 제로가 되니까 t equal 0 또는 t equal 1인데 다시 원점을 지난다 그랬으니까 따라서 t equal 얼마? 1일 때. T equal 1일 때 PQ의 중점인 R점이 원점을 지나게 된다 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